방탄소년단 BTS의 멤버인 지민이 현대자동차의 캐스퍼 광고에 어울리는 귀여운 아이돌로 선정되어 1위를 차지하며 큰 주목을 받았다. 2023년 12월 31일부터 2024년 1월 6일까지 진행된 익사이팅 디시에서의 설문에서 지민은 총 8608표 중 4313표를 획득하여 1위에 올랐다. 또한 센스 있는이 21%, 해맑은이 4%, 그리고 미워할 수 없는과 자유롭다가 차례로 이어졌다. 지민은 그의 매력 중 70%가 귀여운으로 선택되어 1위에 올랐다. 지민은 글로벌 대세, 넘사벽, 춤선이 풍부한, 화제를 낳는, 상징적인, 급이 다른 등의 대표 이미지를 지니고 있다. 무대 위에서는 섹시한 카리스마를 펼치는 반면 일상에서는 배려 넘치는 생활 애교와 다정한 말투, 그리고 사랑스러운 미소로 사로잡아 팬들을 끌어모으며 입덕요정으로서 큰 사랑을 받고 있다. 이전에도 말랑순둥 물만두상 아이돌 투표에서 1위를 차지한 경험이 있으며, 작년에는 뽀삐뽀 챌린지 영상을 공개하여 귀여운 매력으로 벅스앱에서 진행된 Favorite 챌린지 투표에서도 1위에 올랐다. 한편 작년 12월에는 군입대 후 최초로 솔로 싱글 Closer Than This를 발매하여 팬들에게 사랑과 약속의 의미를 전달하며 감동을 선사했다.